네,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저희 폭등 채널에서 주력으로 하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매번 우리 시청자분들의 계좌를 우상향시켜 드리고자 심혈을 기울이며 영상을 찍고 있는데 고생한다 그림자야 라는 마음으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기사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미 에스이씨 지원에 진짜 화폐 될 수 있을까? 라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핵심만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호재로요, 현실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건 미국 내 상장, 상품화의 속도와 명확성 개선입니다. 즉, 심사 지연이 줄면 거래소 상장, 인덱스, 바스켓형, 이티피, 구조화 노트 같은 접근 통로가 늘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기관 접근성이 좋아집니다. 공시, 시장 감시 요건이 명확해지면 운용사, 브로커 딜러가 리스크를 계산하기 쉬워지고 돼, 안 돼가 빨리 갈리게 되는데요. 다만 에스이씨가 지원하면 시브가 화폐가 된다라는 식의 점프는 불가합니다. 가능해지는 건 더 많은 플랫폼에서 더 다양한 금융상품 형태로 접근 가능해지는 것이고, 결제 화폐가 되느냐는 별개의 문제예요. 실제 결제 확산은 가맹망, 수수료, 변동성, 규제 준수 같은 실무 장벽을 넘어야 합니다. 지금 다시 거론되는 스테이블 코인 쉬도 같은 맥락입니다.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준비금, 감사, 상환 규칙이 핵심이라 일 달러 peg를 얼마나 안전하게 유지하느냐가 첫 관문이 되겠습니다. 쉬가 재개된다면 준비금 구성, 실시간 증비, 발행, 상환 절차, 관할 규제 정합성까지 투명하게 보여줘야 제도권 채널로 들어오기 쉬워집니다. 자, 그래서 화폐가 되느냐의 문제보다는 얼마나 넓은 채널에서 안전하게 규정대로 많이 쓰느냐가 승부처가 될 텐데요. 이 부분이 주가에 반영이 될 때 비로소 주류에 가까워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아주 긍정적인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는 시바이누입니다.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지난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하단 영 점 영일육이팔 근처 견고한 지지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이 세력들이요, 기간 조정이라는 작업을 하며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뺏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요. 기간 조정이라는 게 긴 시간 동안 지루함을 주고 물량을 뺏는 세력들의 대표적인 작업인데, 이 기간 조정을 얼마 동안 했느냐에 따라서 주가 상승폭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 시바이누는 반년 넘게 박스권 행보를 이어가고 있네요. 그리고 이 와중에 큰 가격 이탈 없이 오히려 평평하던 장기 이동평균선의 기울기를 하향으로 바꾸었다는 건 고의적으로 파동을 만들었고, 이 작업은요, 결국 장기 이동평균선을 캔들 아래로 안착시키려는 트릭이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가 맞다면 시바이누 코인은 대시세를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구간까지 다가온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에 상단 영 점 영일팔일공을 벗겨내는 캔들 출현과 동시에 단숨에 상단 매물대를 잡아먹는 우상향 패턴까지 나온다면요, 의심에서 확신으로 바뀌며 실제 대시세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집중하여 봐야 할 건 뭘까요? 먼저 하단 영 점 영일육이팔 부근 지지를 해준다는 가정하에 상단에서 내려오는 장기 이동평균선만 봐주시면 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의 캔들 아래 안착이 첫 번째 조건이기에 이 조건을 부합하는지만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충분히 상승 길이 열리게 되므로 높은 거래량과 함께 강한 캔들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내용이긴 하지만 한 가지 도움되는 꿀팁을 좀 드리자면요. 매매를 하기 전에 되도록 시장 분위기부터 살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시장이 안 좋으면 충분히 올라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가고 반대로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경험 한 번쯤 겪어보셨을 텐데 바로 시장의 영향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시장 분위기를 살펴보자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잘 안 쳐다보는 게 현실이죠. 그래서 저 그림자가 매매 타이밍이라도 숙지를 하셔라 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매매 타이밍 숙련도에 따라서 수익 보는 투자자와 손실 보는 투자자로 결정적으로 갈리게 되죠. 시장의 분위기가 안 좋아도요, 이 매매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매매 타이밍 잡는 법 많은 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생각보다 엄청 쉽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자 일 차선, 이 차선이라는 이름이 보이실 텐데요. 이번에 지표팀과 머리를 맞대고 팔십구 점 이 퍼센트 높은 승률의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칠 년 동안 매매하면서 얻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을 이 그림자선에 압축하여 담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지표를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착순이 아닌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검증도 완료됐습니다. 제가 선물 매매도 함께 하다 보니까 먼저 선물 거래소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단돈 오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백만 원으로 만들기까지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천사십 퍼센트의 수익률로 마감했는데요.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고 터치까지 되는데 조작되지 않았다는 수익률이라는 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고 있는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렸었는데요. 수익 인증 사진과 함께 그동안 혼자 매매를 할 땐 항상 손실이었는데 이번에 받으신 그림자선을 통해서 금방 복구를 하셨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기 쉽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만큼 나이 불문하여 어려움을 느끼지 않게끔 최대한 쉽게 제작을 하고자 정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체크 모양의 매수 알림과 X 표시의 매도 알림에만 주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체크 모양의 알림이 뜨면 매수하시면 되고요. X 표시의 알림이 뜬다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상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시간에 쫓길 필요도 없고 놓치셨다고 해도요, 이후에 수익 볼 수 있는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계속 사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편안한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실 이 지표는요, 원래 직장인분들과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고자 시작을 한 건데요. 그런데 만들다 보니까 이왕 하는 거 조금만 더 고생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쉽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바꿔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분들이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세상에서 하나뿐이자 돈방석에 앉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 비공개 지표인 그림자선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실 수 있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실 거라 예상이 되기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선착순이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다 보니까 양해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이 그림자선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선이라고 문자 남기는 그 순간이 우리 시청자분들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받는 보답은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씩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